바로 가시죠. 바로 바로. 어? 이거 적인가?
존나 많아.
적들인가?
우리 말해, 말해.
아, 이거 많은가 보다. 여기 상가방 있어요. 어우, 애들 엄청 죽는데?
상황 보고. 붕괴될 가능성이 보인다. 지시한 안전지대로 이동하라.
바로 위에서 소리 들려요.
가방.
애들 오네요. 애들 와요. 소리가 나. 뒤로 해서 들어올 것 같아요. 서비님?
네, 듣고 있어요. 안 들려요?
네. 아니, 아니.
어, 뒤 보는 중, 뒤. 저 뒤 보는. 조용한데, 갑자기. 예.
얘들 지금 우리 나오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온다. 와요. 소리 들려요. 킬. 바로 끝 떴어요. 킬. 아, 근데 밖에 소리도 들려요.
상황 보고. 서클 붕괴 임박. 안전 확보하라.
밖에 총소리 들렸어요. 조금 먼저 나갈까요, 그냥?
나오죠? 헬기 저 뒤에 있구나, 헬기가.
네. 안 나오셨죠, 아직?
나 저 위에, 위에 있어, 위에. 이 층 올라왔어.
아, 그래요? 아,
사다리 올 타고 올라왔어.
어. 제가 퍽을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어.
저 간판 한번 볼게요, 간판. 몇 명 있나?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있어.
헬기 탔다, 헬기, 헬기 탔다.
통신망, 보급품 패키지 접근 중.
헬기 탔다, 헬기, 헬기, 헬기.
헬기?
헬기 탔다, 헬기. 예, 헬기 탔어. 저, 폭 켜놨는데 지금 헬기 탔어. 아니, 헬기 안 갔어, 안 갔어. 떴다, 헬기 떴다, 헬기 떴다, 헬기 떴다. 아, 개핀데? 헬기 내렸다, 헬기 내렸다, 내렸다.
아, 씨, 큰일 났다.
내렸어, 내렸어.
내렸다고?
네, 내렸어, 내렸어.
안 보이는데? 어디 있는 거지?
헬기 내렸어. 헬기, 헬기, 헬기.
예, 저 봤어요, 봤어요. 저 붙어요, 집으로. 저 집으로 붙을게요.
한 컷, 하나 더. 하나 더 어디지? 둘이었잖아, 아까.
예.
자살했나, 하나? 바로, 일단 바로 죽었어.
저 바로 앞에 있는데, 하나.
일단 하나 바로 죽었거든요?
어디 갔지? 그냥 나갔나? 여기 왔던, 애- 와- 왔었는데, 얘?
얘가 얘 아니야?
그니까요. 얘 왔던 애가 얘 같아. 그냥 죽었나 본데? 아이씨, 킬이라도 주고 가지, 씨. 그냥 죽었어, 이씨.
떨어져서 살아야 본데, 걔는?
<clears throat>
딱 때문에.
아, 근데 달려오고 있었던 거 봤거든요, 제가.
얘 흰옷, 얘 아니?
잠깐만, 저 파, 아니요, 모르겠어요. 간판 한번 보고 올게요. 아씨, 불안하네. 아, 두 명이네. 끝났네요.
응, 응.
가죠. 아이씨, 뭐야.
하나 아까 제가 뒤에 타고 있던 애 존나 때려가지고 떨어지다가 죽은 것 같은데?
그냥 나가, 음, 그것도 그렇고, 쟤는 그냥 나가버린 건가 봐. 짜증나서. 근데 어떻게 저렇게 남아있지? 희한하네. 내 앞에 차 있고요.
네.
알린다.
아, 이건 불 안 켜져 있잖아.
추후 붕괴가 예상된다.
이 차.
안전지대로 재배치하라.
아니, 이렇게 불이 안 켜져 있어야 되는데, 아까는 불이 켜져 있어갖고. 깜짝 놀랐어.
이거 뭐? 아, 밑으로 내려가야 되네. 위로 가, 어, 위에 가서 내려갈까요?
총소리 들려요?
물 건너가 되니까 뭐.
음.
어, 총알 날라오는데?
스나이퍼 총 막 쏴요.
총알이 날라, 내 옆에 날아가는 소리 났어.
아, 진짜?
예. 근데 그냥 어디 쐈는데, 그냥 내 방향, 우연찮게 내 방향이가지고.
아, 그래요? 뭐야, 바다 건넜어요?
예.
왜? 왜 그쪽으로?
그냥, 그냥 뭐. 내 앞에.
네, 이쪽, 이쪽으로 건너갈게요.
아, 저 산에 싸우네, 산에. 삼십 방향. 이 정도?
아, 차, 차, 차 있어, 차 있어. 차 지금 차 타고 가요. 그 앞에,
예, 봤어. 봤어.
차 거기 앞에 내렸어요. 주유소 앞에.
예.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상황 보고.
저 말고 뒤에서 오는 애들 잡아야 되는데.
서클 붕괴 임박. 안전 확보하라.
총알이 없냐.
이거 주유소 쪽 와야 되는데.
네.
음. 주유소 쪽 적어도 두 명, 세 명이에요.
뭐 듀오라 두 명 아니?
음. 아, 주유구나. 스포트로 착각했네.
저 퍼킹 하는
언덕 위로 올라가네. 언덕 위로 올라갔어요. 야, 그걸 본다고? 씨. 잘도 본다, 씨.
저 그 나무 쪽으로 질러요.
어디서 쏘는지 알겠죠? 나무랑 돌이랑 같이 있는데.
네, 봤어, 봤어요. 봤어, 봤어.
보급품 패키지 투하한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어그로 잘 끌었죠? <laughs> 개어그로 끌었어, 진짜. 아씨. 새끼들 나만 보고 있어.
가방 하나 떨어졌다.
저도 아이템, 아이템 좀 주세요.
나 가방 하나 안 떨었어. 네, 여기 돌 뒤에 있는 거, 이거, 이거.
칠 탄.
안 떨었어, 안 떨었어.
칠 탄. 예, 칠 탄.
칠 탄 나 많아.
칠 탄이 없어.
이백, 이백 버릴게. 나 오 탄 좀 주세요. 이 이백 버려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백 버려. 오 탄 먹었고. 어, 레이사이트.
알린다. 추후 붕괴가 예상된다. 안전지대로 재배치하라.
갈까요? 가요, 가요, 가요. 야, 여기 가야겠네. 아, 네, 조금만 대기해 주세요.
네.
아, 그, 진진자라님 들어오실 것 같은데? 진진자라, 진진자. 아, 저 바다 건너야 돼. 아,
이 끝나면 저도 한 분 더 부를게요.
미치.
일단.
네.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진진, 진진자라님, 일단 디스코드 들어오세요. 디스코드 먼저 들어오셔도 되는데.
수영에서는 가로질러서 가죠, 절로.
상황 보고. 서클 붕괴 임박.
수영?
안전 확보하라.
여기 막혔어, 막혔어.
이거 안 넘어가지, 넘어가지?
아, 넘어가지? 어, 넘어가지네?
응.
씨. 오, 새끼. 점프력도 좋아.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뭐 숨이 어디까지 차는지 그게 안 보여.
그러니까요. 그게 안 보여가지고 답답하다니까. 이거 유아이 조금 개선을 해야 돼. 어, 트라우마 키트 먹었어요? 트라우마 키트?
네, 먹었어.
어, 나도 트라우마 키트 먹을까? 트라우마 키트 하나 먹어야겠어. 주유소 붙, 붙을까요, 일단?
네. 저 발소리 안 나는 거 그거 썼거든요.
아, 진짜? 미안, 미안. 내가 너무 뛰었어요.
안 먹었어. 네, 제가, 제가 먼저 좀 들어가서
어, 뒤에, 뒤에 스나 소리 들린다.
반, 아, 뒤에 반대쪽. 네.
네.
보급품 패키지 투하한다.
잠깐, 우리 뒤에서 바로 소리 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거 발소리 안 나게 하는 거 퍽 드실래? 하나, 나 하나 남는데.
네.
예, 예. 이거 안에 이거, 이거.
네. 이거 맞아요?
아, 이거 맞아.
네.
아, 왜 끊겨 갑자기. 과연?
아, 우리 정중앙인데, 딱?
알린다. 추후 붕괴가 예상된다.
아, 좋아.
안전지대로 재배치하라.
일단 여기 있어보죠. 있고, 뒤에 오는 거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근데 커버 벌판이어가지고 이거.
한번 나가보죠.
네, 이건 재밌어 근데.
뒤에. 저기 싸우고 있네. 사, 킬.
어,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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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옆에 있는데?
분대원들이 쓰러졌다.
서비님, 왜 안 나왔어?
아이, 나 피, 피, 피.
모든 건 내게 달렸다.
나왔다가 다 들어왔어요.
서클 붕괴 임박.
개, 개처맞아가지고.
안전 확보하라.
아, 왼쪽, 왼쪽, 왼쪽 받았어요. 왼쪽으로. 거기. 봤어요, 봤어요. 위치 바꿔야 돼, 위치 바꿔야 돼.
나무가 아니, 나무가.
아, 너무 보이게 깔았다. <laughs>
이중트랩. 하... 아유, 진정되면 좀 나가야지. 어, 있다. 저기.
아, 들어오셨다. 아, 쟤 겁나 많이 맞네. 다른 애들한테도.
통신망, 보급품 패키지 접근 중.
야, 안 죽는 거 봐라. 오른쪽 돈다.
어. 이제,
문 연다, 문 연다, 문 연다. 옥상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니다.
알아.
정문, 정문에. 어, 왼쪽도 문. 나이스!
아. 자, 그러면 마. 음.
이야, 개멋졌어. 오, 소름. 소름 돋음.
어떻게 그 철조망인데 딱 들어오네.
와, 지금 여섯 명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laughs>
추후 붕괴가 예상된다. 표시된 안전지대로 이동하라.
오, 좋아.
오, 좋은데? 여기 자리 잘 잡았는데?
엔딩.
저쪽 정면 조심하세요, 정면.
어?
야, 근데 잘했다. 진짜 저, 저기다 깔게 신의 한 수였네. 야, 오 킬이나 됐어. 아, 이 트라우마 키트가 진짜 최, 최고야, 최고. 진짜.
상황 보고. 서클 붕괴 임박. 안전 확보하라.
정면 한번 보지.
설치할 거 없나? 아, 씨.
예. 정면 아까 올라간 애 있었잖아요. 쏘던 애.
뭐야, 나 팔 배 박, 아니, 저게구나.
아, 끝나셨어요?
아, 지금 서비님 혼자 하고 계세요, 지금.
아, 그래.
다섯 명 남았어요.
아,
네 명, 아니, 네 명 남았어요, 네 명. 아, 서비님 방금 완전 두뇌 플레이 멋있게 해가지고 소름 돋았어.
아, 다 썼구나. 맞아.
있다, 있다, 저기 앞에.
아, 다시 내 자리에 가야지.
통신망 심각한 불안정성이 탐지된다. 안전지대로 탈출하라.
아, 또 딱 걸렸네. <laughs> 야, 씨. 이것 봐라.
하지마.
되게 잘 숨어 있나 보다, 씨.
서비님 자리도 좋은데 서- 해도 진짜 잘 숨었다.
아까 그거 있잖아요. 철조망 깔아놓고 잡았잖아요.
서클 붕괴 임박. 안전 확보하라.
응.
한 명 넉다운 시켰는데 걔가 철조망 모르고 그냥 들어와가지고 맞아갖고 되졌어. 대박이었어. 덫을?
티야.
덫을 그렇게 깔아?
뭘 잘해.
그쪽에 있는데. 응. 오른쪽에.
이게 더 오른쪽인데? 참 필요지. 어.
어, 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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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이구, 아, 잘못 던졌어. 아씨.
어, 아, 뭐야, 뭐야?
죽는다는 게, 어?
어, 이렇게 어그로를 끈다고? 이렇게 어그로를 끈다. 불안한데?
심각한 불안정성 탐지. 안전지대로 탈출하라.
세 명 남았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붙여놨잖아요. 바위에다가 뭐 붙여놨잖아요.
바, 바위 반대쪽에 있는 거죠.
예. 아, 저기 있다. 나이스!
아, 이게 다?
한 명 다운. 한 명 더 있어요. 이쪽에.
오, 서클 붕괴 임박. 안전 확보하라.
아까 프랙 안 던졌으면.
뭐라?
방송 delay 때문에.
아!
끝났어요?
샷건, 아!
아,
씨.
아, 아깝다.
의논할 게 많다, 제군. 복귀 후 보고서 작성해서 보.